기아 타이거즈의 심재학 단장이 에프에이 계약을 통해 이적한 장현식, 이십구, 선수의 보상 선수 선택과 관련해 폭넓은 고려를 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심재학 단장은 십사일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보상 선수를 지명하려고 준비 중이다. 대략적인 선수 목록은 준비해두었다. 상위 스무 명은 모두가 비슷하게 생각할 것 같다. 엘지 측의 명단을 아직 받지 못해서 최종 선택은 상황을 지켜봐야겠다. 알디팀과 현장 지도자들과 상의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지난 십일일 장현식은 엘지 트윈스와 사 년 총액 오십이억 원, 계약금 십육억 원, 연봉 삼십육억 원 규모의 에프에이 계약에 서명했다. 신도초 서울이 수중 서울고를 나온 후 이천십삼 년 신인 선발 일 라운드 아홉 번째로 엔씨 다이노스에 입단했던 그가 십일 년 만에 서울로 돌아왔다. 케이비오는 십삼 일에 장현식의 에프에이 계약을 공식화했다. 비등급 에프에이인 장현식의 경우 엘지는 십육 일까지 스물다섯 명의 보호 선수 명단을 기아에 전달해야 한다. 기아는 이십 일까지 그 외 선수 한 명과 장현식의 내년도 연봉 일억 육천만 원을 함께 받거나 연봉의 두 배인 삼억 이천만 원만 받는 것 중 선택이 가능하다. 스타뉴스 취재 결과 공시 이후 첫날인 십사일 오전까지도 기아는 엘지의 보호 명단을 받지 못한 상태다. 보통 기안을 최대한 활용하는 경향이 있어 양 구단의 고심이 이제 시작됐다. 아직 명단은 받지 못했지만 기아는 보상 선수를 선택하겠다는 입장을 확실히 했다. 장래성 있는 선수와 즉시 기용 가능한 선수 모두를 검토할 예정이다. 심재학 단장은 특정 포지션을 염두에 두진 않았다. 명단을 보고 판단하겠지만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선수를 고를지, 시간을 들여 육성할 가치가 있는 선수를 선택할지 모든 옵션을 고려해볼 생각이다. 쉽지 않은 결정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엘지는 KBO 업계에서 잠재력 있는 젊은 선수들이 많은 팀으로 인정받고 있다. 하지만 이미 세 명의 에프에이가 나온 기아 입장에서는 즉시 전력화 가능한 선수 영입도 매력적인 선택이다. 내년에도 우승권으로 평가받는 기아는 최형우, 사십일, 양현종, 삼십육, 김선빈, 삼십오, 나성범, 삼십오 등 핵심 선수들이 건재한 시점에서 기존 전력을 보강하는 것도 좋은 방안이다. 엘지의 두터운 선수층으로 인해 아직 일 군에서 제대로 된 기회를 얻지 못한 야수와 투수 유망주들이 많다는 점도 기아의 선택폭을 넓히는 요인이다.
이제는 엘지의 핵심 전력을 가져올 시기. 에프에이 장현식의 보상 선수는 어떤 인물일까? 기아의 매우 중요한 결정. 이제는 LG 트윈스의 핵심 전력을 가져올 시기이다. LG 트윈스는 지난 십일일 에프에이 장현식과 사 년 총액 육십오억 원에 계약했다. 장현식은 비등급이다. 이에 엘지는 장현식의 전 소속팀 기아 타이거즈의 비등급에 합당한 보상을 진행해야 한다. 현재 KBO 리그 에프에이 및 보상선수 제도에 의하면 비등급 에프에이를 영입한 구단은 전 소속팀의 보상선수 한 명, 이십오 인 보호선수, 과 작년도 연봉의 백 퍼센트 또는 작년도 연봉의 이백 퍼센트를 보상해야 한다. 장현식의 금년도 연봉은 일억 육천만 원이다. 따라서 기아는 엘지의 이십오 인 보호선수 외에 보상선수 한 명과 일억 육천만 원을 받거나 삼억 이천만 원만 받을 수 있다. 엘지에서 영입할 선수가 없지 않는 한 보상금만 받을 확률은 적다. 에프에이 규정상 엘지는 KBO 총재의 승인을 받은 때로부터 삼 일 안에 전 소속팀의 보호선수를 제출해야 한다. 엘지는 십사 일까지 이십오 인 보호선수 리스트를 전달해야 한다. 그러면 기아는 다시 삼 일 내에 보상선수를 선택해야 한다. 즉, 십칠 일까지는 보상선수 선정이 마무리돼야 한다. 보호선수 선정 및 보상선수 지명 과정에서 에프에이를 데려간 팀과 보낸 팀의 치열한 전략 대결이 펼쳐진다. 기본적으로 엘지는 꼭 지켜야 할 선수들과 함께 기아가 선택할 만한 선수들을 최대한 보호했을 것이다. 대부분의 구단은 젊은 선수들을 우선적으로 보호한다. 기아도 선택권이 있다. 보호선수 명단을 확인한 후 팀에 필요한 선수를 골라낼 수도 있고 엘지의 현재와 미래 전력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선수를 선택할 수도 있다. 포지션과 무관하게 보호되지 않은 선수 중 잠재력이 가장 높은 선수를 지명할 수도 있다. 기아가 내년 연속 우승을 목표로 하는 점을 고려하면 즉시 전력감을 선택할 수도 있다. 기아도 장현식이 엘지와 계약한 순간부터 보상선수 선정을 준비했을 것이다. 엘지는 모든 부문에서 뛰어난 유망주가 많다고 평가받는다. 최근 꾸준한 성적과 함께 미래도 잘 준비해왔다. 기아 입장에서는 탐나는 선수가 많을 것이다. 현재 내외야 선수층이 괜찮은 만큼 엘지 투수진을 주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혹시 이번 비시즌 유일한 전력 강화가 될 수도 있는 만큼 신중히 결정할 것으로 보인다. 두 구단은 최근 동일한 경험이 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에프에이 시장에서 박동원이 기아를 떠나 엘지와 사 년 육십오억 원에 계약했다. 당시 박동원은 A등급이었고 두 구단은 A등급 규정에 따라 보호선수와 보상선수를 지정했다. 기아의 선택은 좌완 사이드암 김대유였다.
김대유는 기아에서 지난 이 년간 그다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새선맨 오십이억 투입 효과가 이렇게 크다니. 염경엽 감독이 내건 우승 불펜 재건의 첫 단추. 장현식. 내년 키울 자원 충분하다. LG 트윈스 염경엽 감독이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이끈 최강 불펜 재건을 다짐했다. 염 감독은 예상치 못한 선물에 환한 미소를 지었다. 염 감독은 에프에이 전 회의 때 불펜 보강이 필요하긴 하지만 우리 유망주들을 지키는 선에서 진행하는 게 좋겠다고 말했다. 구단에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어 며칠 후 차명석 단장이 차라리 좋은 선수를 데려오는 게 낫지 않냐며 장현식을 언급했고 나 역시 장현식이라면 좋다고 했다. 결국 일이 잘 풀려 영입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장현식의 합류로 엘지는 유영찬, 김진성과 함께 필승조를 견고히 다질 수 있게 됐다. 선발 투수가 육 회까지만 던지면 칠, 팔 회는 김진성과 장현식이 맡고 유영찬이 구 회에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이제 칠 회 걱정이나 유영찬의 멀티 이닝 투입도 줄어들 전망이다. 필승조가 안정되면서 전체 불펜도 더욱 강화될 수 있다. 특히 내년 시즌에는 필승조 후보가 풍부해진다. 올해는 나가는 투수가 많고 들어오는 투수가 적어 일부 선수만 기용하려다 보니 어려움이 있었다. 내년엔 다양한 후보 중에서 선발하고 성장시킬 여건이 마련될 예정이다. 염 감독은 정, 우영이가 좋아졌고 마무리 캠프에서 백승현과 박명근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며 이종준, 허용주, 허준혁, 임준영 등이 있고 신인 투수 네 명도 마무리 캠프에 참가 중인데 이들도 괜찮다. 스프링 캠프 때 데려가면 누가 두각을 나타낼지 모르지만 두 명만 성장해도 성공이라 할 수 있다고 말했다. 염 감독은 올해보다 내년은 키울 자원이 훨씬 많다. 지난해에도 스프링 캠프에서 투수들을 많이 육성해 좋은 성과를 얻었다. 이번에도 비슷한 필승조를 만들고자 한다며 백승현과 박명근만 성장해도 큰 힘이 되고 여기서 어린 선수들이 하나둘씩 경험을 쌓아준다면 우승 때의 불펜을 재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장현식 영입 효과가 상당하다. 염 감독은 구단에서 힘써주신 만큼 성적으로 보답하겠다 며 우승 의지를 다졌다.